저 현재 지금 그 후배가 <laughs> 때가 어느 때 오월 사일 날 정말 안 춥대야? 진짜 안 추워?
아, 춥진 않은데
물이 시원해요.
그래요?
철렁해요, 철렁.
근데 물도 별로 안 깊지도 않아요. 끝까지 들어와도.
누가 보면 여름인 줄 알아 지금. 오, 아따 물 진짜 여기 깨끗하네. 깨끗해.
누가 보면 미친놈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알으면 됐어.
오월달에 그냥 해수욕장 혼자.
오월 사일인데. 아, 거기만 해도 좀 깊은 것 같은데? 오, 잘 가고 있어. 거기는 키 넘지?
아니요, 아니요. 요거밖에 안 돼요.
그래요?
뭐밖에 안 가?
네.
어,
그러니까 수영하기가 너무 좋아.
적어야 되겠네. 그 있잖아, 그 고무 신발. 어?
아쿠아슈즈, 예.
어.
저 도구 해수욕장 하나 보세요.
그, 그거 신고 하면
깊이가, 깊이가 딱 도구 해수욕장이야.
좋을 것 같아.
어, 남병희 선배님 오신다.
이야, 진짜 여름 수영 미리 하네.
하나도 안 추워. 아우, 아우, 너무 낫다.
여기는 이따 페트병이랑 갖고 나와, 이거.
아, 춥다.
어, 들어가게? 아, 어,
아, 시원해. 진짜 들어오세요. 아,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.
저, 자, 한 명 더 들어갑니다, 지금. 아, 물 깨끗하다.
나중에, 나중에 후회할 거야. 안 들어온 거. 정말.
우성이 들어가서, 에,
아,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우성이 들어가서 시원하면 진짜 인정할게. 자는 못 믿겠어. 아, 들어가겠구나. 차지?
야, 시원해요.
그래요?
아, 저, 상황이 상관없어.
아, 아 들어가 엄청 안 나. 아, 그냥 한 번만 들어오면 된다니까요. 아,
저거 뭐야, 유람선인가?
아, 들어가요.
그러지? 누가 보면 작년 여름에 찍어놓은 거 올린다고 그러겠네. 춥지? 아, 그래? 빨리 들어가. 아이, 참. 자, 빨리 들어가. 자, 들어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아이, 춥지, 지금. 추워서 저래. 자,
아, 들어오면.
오월 사일. <laughs>
아, 좋다. 어우, 시원하고. 너무 좋아요. 아, 참.
미치겠다.
다 들어왔네요, 이제. 들어오면 돼. 아, 물속에 들어오면 안 춥잖아요, 선배님.
자,
아, 여기는 따뜻하다. 아, 이제 들어왔네.
오, 오,
<laughs> 이제 들어왔어. 아, 선배님, 여기는 물이 좀 따뜻해.
참 따뜻하대야. 거기도 바닷물이고, 누가 보면 여름인지 알겠어.
따뜻해. 어? 아, 추워. 아, 추워. 여기 물 좀 따뜻해.
이야, 드디어 즐기네.
아,
이야, 춥, 춥지?
아유, 추워.
<laughs> 차가 문제가 있구만.
아, 수영 주세요, 수영. 바다 밑에 좀 보게. 아우.
진짜 여유 부리네. 어?
어, 여기는 좀 춥다.
완전 여유 부려. 누가 보면 여름날인지 알겠어.
어, 여기는 깊어요. 어.
거기는 그 정도 다는가 보네.
어, 예.
자, 이렇게 짧게라도 해서 올려야겠네. 자,
아, 좀 추워.
좀 대조되는구만. 한 사람은 추워서 나오고 싶어하고, 한 사람은 완전 여유 부리고. 자, 바다 수영은 여기까지.